힘주기 호흡은 코로 최대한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최대한 숨을 참고 읍! 안녕하세요. 똑똑한 엄마들의 똑똑한 TV, Momddok_TV. 네, 오늘은 얼마나 걸릴지 모르는 진통을 더 잘 견디기 위해서 분만실에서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 할 수 있는 꿀팁들, 그 중에서 오늘은 호흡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아, 뭐 호흡 잘한다고 안 아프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 우리 호흡만 잘하셔도 심리적인 불안감도 감소하고 진정의 효과가 정말 커요. 무통하면 되겠지, 병원에서 알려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다가 나도 모르게 아, 수술해주세요를 외칠 수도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제가 일했을 때 진통도 정말 잘 겪고 자연분만을 잘 하셨던 분들의 가장 큰 공통점이 있어요. 궁금하시죠? 그건 바로 우리 사랑하는 남편의 분만 참여도. 진통하는 건 물론 엄마가 해야 되지만 산모분 옆에서 분만 전 과정을 잘 이끌어 주셔야 정말 행복한 분만 과정이 될 수 있어요. 왜냐면 호흡법 영상 한두 번 막 보고 뭐 산전에 강의 들으러 다니셔도 막상 진통이 오시면 호흡법 다 잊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꼭 출산 전에 남편과 함께 분만이 어떤 과정으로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그에 따른 호흡법에 대해서 미리 한번 꼭 연습해 보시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저는 분만실에서 일했을 때 항상 산모분들이랑 막 호흡하고 힘주기 연습 같이 하고 하다 보니까 제가 진짜 심하게 진통 왔을 때 소위 멘붕 상태라고 하죠. 그때도 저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막 호흡을 하고 있더라고요. 제 남편이 듣기로 그때 당시 의료진들이 초산인데도 불구하고 힘주기랑 호흡법을 너무 잘해서 진통도 오래 안 하고 아기가 금방 잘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금방이라고요? 이 진통 전 과정에 있어서 호흡하는 건 정말 중요해요. 산모가 진통, 그러니까 자궁 수축이 올 때마다 아기도 같이 수축이 되기 때문에 산소 공급이 그때 안 되겠죠. 그래서 코로 깊게 들이마시면서 이때 아기한테 이렇게 산소 공급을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입으로 하고 이렇게 내쉴 때는 내 몸의 힘을 빼면서 이완을 시키기 때문에 통증 경감하는 데 굉장히 좋아요. 이 호흡법은 지금 내가 몇 센치가 열렸나에 따라서 약간은 달라요. 분만 과정은 잠재기 3cm가 열릴 때까지, 활동기 4cm에서 7cm, 이행기 8cm에서 10cm가 열릴 때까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 간호사 국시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요. 이것은 실전이기 때문에 아, 그렇구나 하고 패스! 일단 내가 자로 막 확인을 직접 해서 아, 지금 몇 cm가 열렸으니까 느린 호흡해야지 빠른 호흡해야지 할 수가 없잖아요. 분만실에서 의사나 간호사가 오로지 이 내진을 통해서 지금 얼마나 열렸는지 알 수 있어요. 만약에 내진했는데 말을 안 해준다면 그냥 그전이랑 비슷한가 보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궁금하시다면 직접 물어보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그냥 쉽게 자궁문이 많이 열리지 않은 상태, 당연히 아프지만 자궁수축이 이렇게 자주 오지 않을 때에는 느린 호흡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3초간 코로 들이마시고 6초 이상 입으로 내쉬세요 라고 하더라도 진통 오는 와중에 내가 하나 둘 셋 이렇게 세면서 숨쉬기 할 정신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배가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입으로 이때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아 하는 게 난 덜 아픈 것 같다라고 하시면은 요렇게 내뱉으셔도 좋아요. 이때 포인트는 들이마시는 호흡보다 내쉬는 호흡을 2배 이상 길게 이렇게 내쉴 때 진통을 보내는 연습을 하는 거거든요. 후 하면서 진통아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빨리 가라 이렇게 <laughs> 주문을 외우는 거죠. 진통이 올 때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해주시면 너무 좋아요. 이때 내 호흡량이 길게 내뱉지 못하겠다라고 하신다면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하실 수 있는 만큼만 해주셔도 좋아요. 이때 진행이 너무 약하거나 촉진제를 써도 엄마가 느끼는 수축 강도가 너무 약하다면 의료진들이 판단하에 이 양수를 좀 터트리기도 해요. 양수가 터지면 진통은 더 강하게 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진통이 또 옵니다. 아까보다 자궁문도 더 열렸겠죠? 그럼 진통 간격도 뭐 2, 3분마다로 좁아지고 한 번 진통 올 때 강도도 세지고 한 번 진통이 오게 된다면 수축 시간도 더 길어져요. 그럼 지금부터는 방금 한 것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호흡을 해주기 시작합니다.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내뱉을 땐 조금 더 길게, 약간 이런 느낌? 입으로만 이렇게 호흡을 하다 보면은 되게 입안이 건조해져서 다 메마르거든요. 아기한테 산소 공급도 잘 안 될 뿐더러 너무 빨리 호흡을 막 오래 하다 보면은 손도 막 얼얼해지고 경련 같은 과호흡 증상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하세요. 자궁문이 한 5, 6cm가 넘어가면 아기가 자리를 잡고 골반이 이렇게 진입하고 내려오기 시작하면서 아래에 힘이 조금씩 들어가요. 아기가 많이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항문에 힘이 계속 들어가고 막 대변 마려운 느낌이 계속 들 거예요. 근데 저도 6, 7cm? 가물가물하긴 한데 그때 허리가 제일 아팠어요. 진짜 막 허리가 끊어져 나가는 줄 알았거든요. 그럴 땐 우리 남편분들이 옆에서 막 마사지 해주시면 너무 좋아요. 이건 다음 영상에서요. 내가 호흡을 하고 있는 와중에 막 진통을 하면서 밑에 힘이 더 조금씩 들어간다면 호흡이고 뭐고 몰라 이렇게 진통을 피하지 마시고 최대한 아, 이때 기회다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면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참으면서 아랫배에 힘을 지그시 이렇게 힘을 줘보세요. 이 자궁 수축은 위에서부터 수축하기 시작해서 점점점 밑으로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힘주기 할 때 숨을 최대한 들이마시고 최대한 참고 길게 길게 힘을 줘야지 그만큼 아기가 더 잘 내려와요. 그리고 중요한 건 애기 내려올 때 차라리 힘을 주는 게 좀 덜 아파요. 근데 호흡하다가 진통이 자주 막 세게 올수록 호흡도 못하고 막 목소리 소리 지르면서 으악 하시다가는 목 다시고 훨씬 더 아파요. 근데 결정적인 한마디까지 또 해줘요. 엄마, 애기 힘들어해요. 숨 쉬세요. 호흡하세요. 라고. 네, 열심히 또 호흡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호흡을 정말 내가 열심히 하더라도 자궁 수축이 오면서 아기가 힘들어한다면 뭐 산소 마스크를 끼거나 코로 이렇게 줄을 걸어가지고 산소 공급을 애기한테 더 해주기도 해요. 이 산소 마스크 낀다고 큰일 나는 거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생각보다 많이 사용합니다. 자, 산모님 이제 거의 다 열렸어요. 애기도 많이 내려왔고 이제 본격적으로 힘주기 할게요 라고 한다면 아마 항문의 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요. 막 대변 마려운 느낌이 계속 들 거예요. 진통은 거의 1, 2분도 안 돼서 계속 오기 시작을 하겠죠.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이제 온 힘을 다 쏟을 시간입니다. 만약에 이런 좀 밑에 힘 들어가는 느낌을 못 받거나 힘주기를 못 한다면 무통하신 분들은 이때 무통주사 끄기도 해요. 초산모는 자궁문이 다 열리고 분만 전까지 평균 1시간 정도가 소요가 되는데 얼마나 힘을 열심히 주느냐에 따라서 시간은 단축될 수도 더 오래 힘주기를 할 수도 있어요. 본격적으로 힘주기를 한다라고 한다면 자세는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세워요. 손을 무릎 안쪽으로 넣고 다리를 내 몸 쪽으로 당기면서 이제 힘을 줍니다. 그리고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한데 이 손목 쪽에 수액을 맞으면은 힘주기 할 때 좀 많이 불편할 거예요. 계속 수액이 좀 꺾일 수 있거든요. 이럴 땐 뭐 손을 더 깊숙이 넣으셔가지고 이 팔꿈치 안쪽 부분으로 당기면서 훅 하고 힘을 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이 무릎 바깥쪽을 잡고 훅 하고 힘주기를 하셔도 좋아요. 이때 우리 남편분들이 할 일, 이 산모 머리 쪽에서 이 산모 머리와 어깨를 이렇게 받쳐주시고 이 산모의 시선은 이 산모의 가슴이나 배 쪽을 보도록 지탱시켜 주시는 게 좋아요. 이때 남편분이 여기 다리 한쪽을 같이 이렇게 잡아주셔서 힘주기 하셔도 좋고요. 이 힘주기 할 때 산모 몸이 이렇게 C자처럼 되도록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힘주기 할 때 으악 하고 소리를 내거나 아니면 힘을 자꾸 길게 안 주고 짧게 짧게 뺀다면 애기 낳긴 더 힘들어져요. 목도 많이 쉬고요. 이 밑으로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이 얼굴 쪽 위로 자꾸 힘을 잘못 주다 보면은 눈이나 얼굴에 실핏줄 터지시기도 하고 중요한 건 분만까지 시간이 또 되게 오래 걸려요. 최대한 소리를 내지 않고 이게 숨을 뱉어내지 말고 힘을 밑으로 길게 주셔야지 아기가 잘 내려와요. 예를 들어서 지금 내가 배가 너무 아파요. 아, 신호가 지금 막 딱 왔어요. 그래서 지금 화장실에 앉아있다 생각을 해보세요. 초집중을 하면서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숨을 딱 참으면서 밑으로 읍 하고 힘주죠. 근데 힘줄 때 흡 하면서 한번 해보세요. 이해 가실 거예요. 힘주기 자세를 이제 자세히 알려드릴 건데 최대한 다리를 넓게 벌려요. 양손을 무릎 안쪽으로 쑥 넣어서 잡아요. 숨을 크게 들이마시면서 최대한 숨을 참고 상체 up! 시선은 내 가슴이나 배 쪽을 보시는 거예요. 대변 보듯이 내 다리를 당기면서 최대한 힘을 길게, 그러니까 막 10초 이상은 최대한 길게 주도록 이제 연습을 계속 하실 거예요. 이때 남편분은 산모분 머리맡에서 이 어깨랑 머리 쪽을 잡으면서 자세를 잡아주고 계시겠죠. 그럼 이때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숨을 꾹 참고 흡! 하나, 둘, 셋, 넷. 조금만 더 할 수 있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런 구령을 붙여주시면 너무 좋아요. 진통이 시작하고부터 진통이 끝날 때까지 한 두세 세트 이상은 계속 이렇게 힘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아기 머리가 보일 때까지 이 과정은 계속 반복합니다. 이때 힘주기 할 때 포인트는 아시는 것처럼 최대한 숨을 깊게 들이마셔서 숨을 꾹 참고 밑으로 최대한 길게 10초 이상 끙 하고 밀어주는 연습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때 힘을 한 번에 엄마들이 길게 주셔야지 아기가 계속 밑으로 힘이 받쳐서 슉 하고 분만이 되는데, 힘준 호흡이 너무 짧거나 힘을 줬다 뺐다 줬다 뺐다 입으로 자꾸 후 하고 뱉어버리면은 원래는 힘이 받쳐서 아기가 밀고 자꾸 자꾸 내려와서 분만을 해야 되는데, 요렇게 힘을 뺄 때 다시 올라가고 힘을 조금 주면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힘을 훅 하고 빼버리니까 금방 또 올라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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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만 진행이 잘 안 되거든요. 그러면 분만까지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리시니까 엄마들이 더 지쳐요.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계속 힘주기 연습을 반복을 하다 보면 이제 애기 머리 보여요. 분만 준비할게요 라고 하고 곧 주치의가 옵니다. 아기가 나오기 시작할 때 엄마 힘 한번 끙! 할 때가 있고요. 엄마 힘 빼세요 라고 할 때가 있어요. 근데 힘을 빼라고 했을 때 나도 모르게 힘을 윽 하고 줘버리면은 아기가 급속도로 나오면서 회음부 열상, 그러니까 회음부 되게 많이 찢어지거든요. 그래서 엄마 힘 빼세요 할 때는 그냥 입으로 짧게 짧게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럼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우리 이쁜 아가를 만나게 될 거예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말씀드렸듯이 호흡법 되게 쉽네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지만 막상 진통이 딱 와버리면은 이 기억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출산 전에 반복적으로 이렇게 이미지 트레이닝을 계속 하다 보면 본인도 모르게 저처럼 호흡법 힘주기 정말 잘 해내실 거예요. 이때 느린 호흡이나 빠른 호흡은 미리 연습해도 좋지만 이게 힘주기 호흡 자세는 잡아볼 수 있어요. 근데 아기 낳기 전, 그러니까 집에 계실 때 힘주기 연습한다고 자세 잡으면서 밑으로 이렇게 막 힘 주시진 마시고, 힘주기 호흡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머릿속으로 그냥 그려보는 정도로요. 우리 진통 중에 사랑하는 아내가 너무 힘들어서 아무 생각 못하고 있을 때 남편분이 호흡법이나 힘주기 하는 거를 옆에서 함께 이끌어준다면 더 순산할 수 있겠죠. 꼭 영상 보시고 기억해주세요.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